알바할 때도 사투리 쓰셨나요? 죄송한데 모든 사람이 사투리 써요, 여기는. 그거를 약간 모르시는 것 같은데 다 여기는 다 사투리를 써요. 아시겠어요? 그래서 기다려준대? 아이, 뭔 소리야.
저기요 저기 오늘 카페에서 님이랑 진짜 똑같이 생긴 알바생 봤는데 인기 엄청 많더라고요 하쿠씨.
저도 근데 카페에 있을 때 인기 많았어요.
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?
저 카페에서 알바할 때. 아니, 내가 진짜 인기 많았다니까. 다음 카페 아니고 카페 알바할 때 <laughs> 인기 완전 많았다니까. 근데 나 약간 여자들한테 인기 많았어. 여자들이 막 너무 귀여워요 이랬다니까 진짜로. 어? 댓글 알바 아니고.
그거 냄새. 혹시 계산 못해서 잔돈 더 준다고 인기 많음. 크크루크크.
아, 근데 그런 적이 있었어. 내가 약간 실수로 현금 줄 때 그날 바쁜 날이었는데 마감할 때 보니까 돈이 비는 거야. 얼마 비었어? 한 사만 원인가? 비었어. 그래가지고 어, 왜, 왜 이렇게 돈이 많이 비지? 이랬는데 매니저님이 나를 의심하는 거야. 내가, 내가 돈 훔친 줄 알고. 그래서 나, 저는 진짜 씨씨티비 다 돌려봐도 된다고 막 이랬거든. 근데 알고 보니까 스치는 기억에 그날 바빴는데 중간에 누가 거스름돈을 받았다가 어? 여기 돈 더 주셨어요? 이러면서 돈을 돌려주더라고. 만 원인가 이렇게. 그러니까 이게 급하니까 막 이렇게 주니까 이게 지폐가 사이에 껴, 막 두 장인데 한 장으로 이렇게 껴가지고 막 이렇게 자꾸 준 거야, 내가. 아니, 사만 원 준 거야. 어, 진짜 죄송해요 이러면서 사장님이 허허 막 이렇게 잘라버려야지 이러, 이러다가 진짜로 잘렸잖아, 나 그때. <laughs> 근데 나는 웃는 거 하나만 잘했어. 그래서 손님들은 좋아해줬어. 근데 일을 못해서 사장님 잘랐어. 근데 난 계속 웃었어.
저런 축의금은 왔다.
미소지기. <laughs> 카페에서 미소지기. 주문 받을 때도 그냥 그때는 너무 재밌었어. 카페 알바가 알바 중에 거의 초반에 한 알바라서 즐거웠거든요. 나중에 되면 골프 연습장 알바 이런 거 할 때는 개 찌들어가지고 그냥 에? 뭐 미숫가루요? 타드려요? 막 이렇게 했는데 그 전에 카페 할 때는 되게 초반이고 이래서 패기 넘치던 시절이었단 말이야. 스무 살, 스물한 살 이래가지고 그땐 주문 받는 것도 기뻤어. 그냥 네? 아, 아 뭐예요? 아, 아, 어떤 거 해드릴까요? 막 이렇게 막 그냥 다 너무 재밌었어. 그렇게 하는 게 약간 소꿉놀이 같았어. 아, 아메리카노요? 아, 저희, 저희 카페는 아메리카노 샷 두 개 들어가가지고 또 추가하면은 더 좀 진해질 수 있는데 괜찮으세요? 막 이러면서 엄청 말, 말 많이 하는 거 있잖아. 되게 즐거웠단 말이야. 그때 알바할 때.
건너.
알바할 때도 사투리 쓰셨나요? 죄송한데 모든 사람이 사투리 써요, 여기는. 그거를 약간 모르시는 것 같은데 다 여기는 다 사투리를 써요. 아시겠어요? 무슨 소리 하는 거야. 다 사투리를 쓴다니까?
가버리자.
님들은 이게 적응이 안 되겠죠. 아, 블루베리 스무디 드릴까요? 뭐 차가운 걸로 드릴까요? 이러면 어, 어 따뜻한 걸로 주세요. 그냥 아, 따뜻한 블루베리 스무디는 없구나. 하여튼 뭐 아메리카노 뭐 샷 많은데 괜찮으세요? 막 이러면 아, 그러면은 아, 뭐하지? 뭐하지? 뭐 먹을까? 니 뭐 먹을래? 이렇게 하지. 무슨 어, 서, 서울말 아무도 안 써요. 무슨 니 뭐 먹을래? 이러면 음 나는 음 나는 얼그레이. 아, 얼그레이 몰래? 차가운 거 뜨거운 거 뭐 먹을래? 근데 미리 찍고 있지. 난 옆에서 포스기에 딱 이렇게 들으면서 얼그레이 음 따뜻한 거 따뜻한 거 삑. 아, 아니다, 차가운 거 이러면 아, 취소하고 띡 띠딕 차가운 거 띡띡 이렇게 이렇게 해드릴까요? 이러면서 아, 이러고 이제 그 다음에 어 그리고 골프, 골프장도 했었고, 골프장을 좀 길게 했었어. 일 년 가까이 했다. 근데 골프장은 진짜 스크린 골프 말고 이렇게 뭐지? 망 같은 거 쳐놓고 이렇게 연습하는 데 있어요. 그런 데 있거든요. 스크린 골프 말고. 거기 진짜 개꿀이에요. 그냥 어 진짜 개 앉아, 앉아만 있으면 되는데, 처음에는 근데 약간 헬스 카운터 같은 느낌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, 이제 오시는 분들이 좀 더 나이가 훨씬 많으신 약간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. 이제 오면은 그 회원님들 자리를 배치해줘야 돼. 대충 어떤 일이냐면 막 이렇게 자리가 있어요. 막 이렇게 뭐, 뭐 일, 이, 삼, 사 막 이렇게 자리가 있으면 회원님 딱 들어오시면 이제 그 회원증 준단 말이야. 보여준단 말이야. 그럼 거기 구멍 이렇게 구멍 딱 뚫고 어, 삼 번 가시면 돼요. 이러고 마이크에 삼 번 아직도 안 나가고 치고 있어. 백 퍼센트. 왜냐면 나가라고 안 하면은 막 십 분, 십오 분 더 치거든. 그래 삼 번 자리 비울게요. 삼 번에 회원님 들어가실게요. 막 이런 식으로 말해. 그러면 이제 삼 번에서 사람이 쓱 정리해서 씩 이렇게 나와요. 그러다가 좀 심심한 할아버지들 막 이렇게 장갑 같은 거 이렇게 목, 목 같은 데 걸치고 뭐 아이고 이러면서 아 뭐 그래도 이렇게 뭐 몸을 써줘야지 좋아. 미숫가루 좀 타봐라 이러면 아 네 이렇게 미숫가루 타주고 윙징. 어떤 사람 와가지고 소금을 하루에 요 정도를 먹어줘야 돼. 그럼 아 진짜요? 소금을 한 반 숟가락은 뭐 반에 반은 먹어줘야지 뭐 어쩌고 아 진짜요? 어, 그리고 물도 이 리터는 먹어줘야지. 아, 아 진짜 물에 무슨 뭐 물에 결정체 안, 아 그렇구나 이러고 또 가. 또 이렇게 개 멍 때리다가 아, 개 할 일 없네요. 핸드폰 봐. 핸드폰 보는데 데이터, 제가 데이터 거지였거든요 그때. 데이터 일 기가였어요 한 달에. 그래가지고 그 그때 롤 인벤이 있었지. 롤 인벤 공략 있잖아. 아리 공략 이런 걸 오프라인 저장을 다 해놔. 그거를 그냥 봐. 그 페이지 저장해 놓은 걸. 할 일 없으니까 그냥 막 이렇게 봐. 보다 보면은 또 또 누구 와. 어 막 하면서 그 약간 조폭이야. 밑에 부하 데리고 왔을 때 그런 사람 오면은 걔 무서워서 중간에 제일 좋은 자리 무조건 내주거든요. 바로 바로 이, 이번 자리 자리 비울게요 이러고 그러면 또 어 막 그러면서 들어가. 들어갔다가 얼마 안 치고 나와. 나와가지고 로비 같은 데 앉아있어. 형님 어쩌고저쩌고 막 이러면서 막 얘기해. 그럼 괜히 쫄려가지고 쳐다보다 미숫가루 한 잔 이러면 네! 이러면서 착 미숫가루 착착착. 그리고 내가 혼자 나중에는 혼자 있었는데 처음에 한, 한 삼, 사 개월은 옆에 언니랑 같이 했거든요. 왜냐면 나는 그 사람들을 못 외우니까. 왜 이거 구멍 뚫어준다 했잖아. 구멍 뚫어주면은 여기 피씨방처럼 이름 이렇게 넣을 수가 있는데 대부분이 단골이란 말이에요. 단골이고 이 뚫는 거 말고 그냥 기간제로 해. 그래가지고 나이 드신 분 들어오면 니 내 아나? 니, 니 내 이름 뭐게? 막 이래. 아, 그, 그, 김, 김상덕님? 에이, 뭐, 김득배다 외워라. 이렇게 하면, 아, 네, 알겠습니다. 이렇게 하, 한단 말이야. 그때는. 그래가지고 단골들이 한, 어림잡아 한 육십 명은 돼. 내, 내 기억에. 그럼 그거를 다 외워야 되는 거지, 육십 명. 하, 이러면서 삼, 사 개월 일하면서 그걸 다 외웠지. 그리고 또 동네잖아. 지나가면 알아. 아, 얼굴 아는 어르신들이 막 지나가거든. 마음속으로. 어, 어, 저분 이러면서. <laughs> 이게 또 그거랑 님들 알죠? 선호하는 자리 같은 것도 외워야 되거든요. 그 할아버지들은 뭐 중간 자리 선호하는 분도 있고, 중간 자리가 일단 치기에는 제일 좋은데 이 사이드 쪽은 인기가 없기 때문에 오래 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. 그리고 약간 그런 걸 감안해서 조금 오래 놔둬준단 말이야. 그래가지고 내가 그런 것까지 다 해야 돼. 그리고 이제 코치님들 부르는 회원님도 계시고 막 그러면 골프채 꺼내줘야 되거든. 여기 골프채 이, 있거든요. 근데 그래도 이게 익숙해지면 개꿀이야 진짜.
야, 모술들 나이 많이 먹으면 별 된다고 농담하는데 나이 먹어보니까 다 결.
이 그렇게 꿀인 데가 없어요.